인천의 아파트 경매 물건 총 백삼십구 건을 조사해서 그 중에 가장 괜찮은 물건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반값 아파트는요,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있는 구월 힐스테이트 삼십사 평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육억 구천오백만 원짜리 물건이 두 번 유찰되어 삼억 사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월 주공 아파트를 재건축해서 일 단지는 현대 힐스테이트, 이 단지는 롯데캐슬이 들어섰습니다. 구월 힐스테이트 롯데캐슬 골드 일 단지 이천칠 년 팔월 입주한 십칠 년차 아파트입니다. 오천칠십육 세대로 단지 한 개만 오천 세대가 넘습니다. 바로 옆에는 구월 롯데캐슬 골드 이 단지가 있는데 이 단지 하나가 무려 삼천삼백팔십사 세대이죠. 일 단지, 이 단지 두 개를 합치면 무려 팔천사백 세대가 넘습니다. 매머드급 대단지입니다. 초등학교 두 개와 중학교 두 개가 단지 안에 품어져 있어요. 주변 인프라는 구월동 자체가 워낙 오래된 동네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 가천대 길병원도 있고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초역세권입니다. 입구 바로 옆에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석촌사거리역 삼 번 출구가 있습니다. 옆에는 인천광역시청도 있고 인천중앙공원이나 홈플러스가 있어서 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차 타고 오에서 십 분 내 경인고속도로가 있고 야구장, 백화점, 고속버스 터미널, 영화관 등 웬만한 인프라는 다 있어요. 이 아파트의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가장 최근 가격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일 칠억 육천만 원 최고가 대비 반토막 이상 떨어졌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구월 힐스테이트 롯데캐슬 골드 일 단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평균 가격이 삼억 오천만 원 언저리였으니 지금의 삼억 오천오백만 원이라는 가격은 얼마나 예전 가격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칠억대까지 올라갔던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 얼마나 많은 거품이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억대에 분양을 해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삼억대를 계속 유지해 왔었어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는 이억대까지 빠지기도 했습니다. 무려 오천칠십육 세대의 대단지임에도 아파트 가격은 큰 변화가 없었어요. 이천팔 년에 삼억 육천에 매수해서 이천십구 년 십 년 동안 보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단 이 년간 폭등을 했어요. 십 년 넘게 제자리였던 아파트가 단 이 년 만에 두 배가 넘게 올랐습니다. 그럼 이 물건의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감정가는 육억 구천오백이고 두 번 유찰돼서 현재 삼억 사천오십오만 원에 시작하는 물건입니다. 경매 실시하는 날은 이월 삼일이에요. 말소 기준 권리를 보죠. 주식회사 뉴욕 파이낸셜 대부 근저당 육천만 원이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소유자는 최땡땡님인데 거래가액은 삼억 육천입니다. 그럼 그냥 가볍게 봐도 이천십구 년에 삼억 육천에 샀는데 우리는 더 싸게 이천팔 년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임차인 현황을 보니까 빨간 글씨로 대항력 있음이라고 나와 있네요. 대항력이 뭡니까? 대항하는 힘이죠. 내가 살고 있는 집의 새로운 주인이나 경매 낙찰자에게 대항하는 힘입니다. 어느 날 이 집을 낙찰받았다고 방 빼라고 연락이 오죠. 이때 알았어. 근데 내 보증금 백 퍼센트 반환해줄 때까지 안 나갈 거야 라고 당당하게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게 대항력입니다. 그럼 대항력을 가지기 위한 조건은 뭘까요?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음으로써 우선 변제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전입 날짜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무조건 빨라야 합니다. 본 물건의 임차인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 전입을 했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 날짜가 빠릅니다. 전입을 하고 뒤에 집주인이 대출을 받은 거죠. 시중은행은 대출을 안 해주니까 대부업체에서 대출을 받은 겁니다. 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은 전입일자, 확정일자, 배당요구 모두 있습니다. 가끔씩 경매 물건을 보면 가짜 임차인들이 있어요. 가족 중에 한 명을 임차인으로 올려놓는 경우가 있는데 대항력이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물건을 패스해버리죠. 허위 임차인은 확정일자도 없고 배당 요구도 하지 못하고 전입만 해놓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전입일자, 확정일자, 배당 요구 모두 있는 경우는 리얼 임차인이라는 거죠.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고 보증금은 이억 칠천입니다. 이 보증금이 전액 배당되지 않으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거예요. 최저가 삼억 사천오십오만 원에 낙찰이 되면 임차인은 보증금 이억 칠천만 원 전액 배당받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 인천은 한 번 유찰되면 칠십 퍼센트, 두 번 사십구 퍼센트, 세 번은 삼십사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씩 빠집니다. 그럼 삼억 사천오십오만 원에 한 번 더 유찰된다면 이억 삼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만약 이억 사천만 원에 낙찰이 된다면 임차인은 이억 칠천 전액을 배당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럼 모자란 금액 삼천만 원은 어떻게 됩니까? 낙찰자가 인수하게 되는 거예요. 말소기준 권리 아래 가압류, 압류 등 모든 권리는 말소되게 됩니다. 권리 분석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물건은 이억 칠천만 원 이상에 낙찰되면 인수하는 보증금은 없습니다. 경매 비용이 공제돼서 배당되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은 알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어쨌든 이억대에 낙찰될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이번에 낙찰이 될 거예요. 그럼 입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인천 남동구 구월동 이십삼, 이천칠 년식입니다. 총 세대수 오천칠십육 세대, 총 육십 개 동. 석촌사거리역 초역세권 석촌초등학교, 구월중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중품아입니다. 학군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거죠. 후문 쪽으로 나오면 가천대 길병원이 있습니다. 학원가도 형성되어 있고 백화점, 극장, 공원 다 있습니다. 언제 완공될지는 모르지만 언젠가는 되는 지티엑스 비 노선 인천시청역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럼 이 물건 얼마에 낙찰받아야 할지 시세 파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고가 칠억 육천 대비 사억 오백이 빠진 실거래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삼억 구천이 최저가이네요. 전세는 이억 팔천이 최저가입니다. 전세도 최고가 사억 오천 대비 이억이 빠졌습니다. 주변 신축 아파트 분양가는 육억대입니다. 신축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신축 아파트 하나 살 돈으로 구월 힐스테이트는 원 플러스 원인 거죠. 삼 단지에 삼월 이일 진행되는 구월 힐스테이트 물건 팔십사 제곱미터가 하나 더 있습니다. 과거에 낙찰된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삼억 이천삼백, 삼억 천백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이억 구천, 삼억 초반에 매입을 하는 것은 누군가는 칠억 육천에 산 아파트를 십오 년 전 가격으로 사는 겁니다. 부동산 경매는 싸게 매입을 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길을 지나가다 남성을 무작위로 붙잡고 당신은 남들보다 운전을 잘하는 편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열 명 중 아홉 명은 그렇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물건이 싸면 사고 비싸면 사지 않는 게 합리적 소비이죠. 똑같은 음료수라도 A 가게는 천 원에 팔고 B 가게는 이천 원에 팝니다. 그럼 당연히 싼 가게에서 사는 게 합리적이죠. 하지만 주식과 부동산은 왜 정반대의 비합리적인 선택을 할까요? 그 이유는 투기적 목적이 내포되어 있고 욕망이 투영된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릴 텐데요. 아직 멀었다. 이런 아파트는 이 금액에 줘도 안 산다. 이억대가 합리적인 가격이다. 가질 수 있다는 희망이 없는 사람은 늘 폭락만을 외칩니다. 가질 수 있다는 희망이 있는 사람만이 하락과 상승의 사이클을 이해하며 폭락이 왔을 때야말로 가지지 못한 자들이 부의 사다리에 발을 올리게 되는 거죠. 가격의 상승과 하락은 사고 싶은데 살 수 있는 물건이 없으면 가격은 오르고요. 팔고 싶은데 사는 사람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서 안 산다면 가격은 떨어지는 겁니다. 사람의 심리인 거죠. 즉 같은 물을 먹어도 소가 마시면 우유가 되고 뱀이 마시면 독이 되는 것처럼 사람들이 이제 부동산은 끝났다. 몇 년 후에는 다시 좋아질 것이다. 결국 모든 것이 자신의 선택이고 판단입니다. 꼭지에 집을 안 산 사람은 벼락거지가 되고 하락장에 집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하우스 푸어가 됩니다. 그럼 집을 안 사면 정답인가요? 결국 들고 있는 사람이 자산을 불릴 수 있는 건데 아무 때나 사서 아무 때나 파는 게 아닌 거죠. 하우스 푸어의 집을 매수해서 벼락거지에게 매도하는 게 정답입니다. 하우스 푸어와 벼락거지는 피해자일까요? 아닙니다. 하우스 푸어 역시 벼락거지에게 팔면 되고 벼락거지 역시 하우스 푸어에게 팔면 됩니다. 좀 헷갈리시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남들이 더 떨어진다고 끝났다고 할 때 싸게 사서 개나 소나 다 달려들 때가 매도 타이밍입니다. 시그널은 전문가나 저 같은 유튜버 얘기 절대 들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정부가 시그널은 정해줍니다. 정부가 부동산 규제를 완화할 때 사고 부동산 규제를 강화할 때 파는 겁니다. 아셨죠? 네. 진심 역사는 반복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상 채원별님이었습니다.